안녕하세요. 오늘 팔에 점 뺀 후기 들려드릴게요. 제가 어느 순간 몸에 점이 많이 생겨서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 달에 팔에 있는 점들을 제거했습니다. 점 제거로 검색하고 영상 보면 얼굴에 있는 점 제거 후 자료는 많은데 몸에 있는 점은 별로 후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팔에 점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나 싶을 정도로 나만 그런가 싶어서 좀 우울했었는데, 그래서 제가 저처럼 몸에 난 점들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에게 팔에 점 뺀 후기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저는 총 8개, 오른쪽 왼쪽 팔 해가지고 8개 제거했고요. 현재 시점으로는 정확히 3주가 지났습니다. 일단 통증은 제가 2달 전에 얼굴에 있는 점을 한 개를 뺄 때 그게 좀 작고 옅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팔에 있는 점에 뺄 때 통증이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. 그렇다고 막 아, 너무 아프다 이럴 정도는 아니고요. 팔에 있는 점을 제거할 때도 마취크림을 바르고 하니까 통증을 느낄 수 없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통증은 있습니다. 일단은 얼굴보다는 몸에 있는 팔에 난 점 제거가 통증이 더 셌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저는 재생밴드를 뗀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좀 주변이 보시면 약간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이거 좀 붉죠? 이거 두 개. 이거 지금 자국이고요. 이거는 뺐는데 안에 보이시면 점 뺀 자국 보이실 거예요. 이거는 좀 아파가지고 제가 재생밴드를 붙여놨어요. 그리고 지금 관리는 저녁에 마데카솔 발라주고 있고, 외출 시에는 선크림 바르고, 웬만하면 상의는 긴팔을 입고 외출을 해요. 그리고 지금 팔 말고 목에도 제가 점이 좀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그래서 이거 제거는 제가 내일 예약이 돼 있어서 이 제거한 영상이랑 후기는 제가 또 추후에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팔에 점 빼신 분들 이거 지금 3주 됐 또 이렇게 아직 붉은기는 있다. 그리고 이게 다시 생길지 안 생길지는 관리 여부에 달려있다. 이거 말씀드릴게요.